예, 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을까요? 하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성도님들 가운데 많이 계십니다. 그럴 때 저는 이런 예화를 종종 말씀드릴 때가 있습니다. 화초나 나무는 물이 충분하면 잘 자랍니다. 그런데 화초나 나무가 물을 잘 공급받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뿌리로 땅속에 있는 물을 빨아들이는 방법과 또 하나는 잎으로 하늘에 내리는 비나 이슬을 받아들이는 방법입니다. 사람도 화초나 나무와 다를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땅에서는 은혜의 샘에서 생수를 공급받고 하늘에서는 하늘문을 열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공급받습니다. 은혜의 샘이 넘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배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또한 하늘문이 닫히게 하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기도를 소홀히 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은 다른 비결 없습니다. 오직 예배와 기도에 충실할 때 은혜의 샘도 하늘문도 막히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의 샘, 하늘문이 활짝 열려지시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2022년 2월 2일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시작합니다. 네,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다니엘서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3장의 말씀은 다니엘이 주인공이 아닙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의 믿음에 대한 스토리가 바로 3장에 대한 내용입니다. 드디어 풍악이 울리고 금신상에게 절을 해야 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모두가 절하는 가운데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절을 하지 않습니다. 이들을 고발했던 갈대아인들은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파격적인 포상에 의해서 시기하고 질투했던 자들이었습니다. 왕은 보고를 받은 후에 그들에게 한 번의 기회를 더 주겠다고 그들에게 회유하지만 그들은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전혀 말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렇게 담대하게 고백합니다. 분위기는 점점 갈수록 험악해져 갑니다. 여러분, 이들의 믿음이 얼마나 분명하고 단호합니까? 세상의 권력의 정점에 있는 이 바벨론 왕 앞에서 전혀 주눅들지 않고 담대하게 자신의 믿음을 지키는 이 모습, 결코 다니엘의 믿음에 뒤지지 않는 담대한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6절에서 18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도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먼저 우리가 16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왕의 풀무불에 넣으면 너희들을 건져낼 자가 누구냐고 15절의 말씀에서 엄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이것에 대해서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다라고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그리고 17절의 말씀은 더 놀라운 그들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우리를 이 풀무불에서 살려내실 거라는 그러한 믿음의 자리까지 나아가고 있습니다. 동시에 자기들은 오직 하나님만을 섬길 것이라는 믿음의 고백까지 그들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제국의 주인은 왕일지 몰라도 자신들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며 평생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그들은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18절은 더욱더 놀라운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자리까지 나아가는 것이 참 어렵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지금 이들이 뭐라고 합니까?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 가운데서 살려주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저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왕에게 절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놀라운 믿음의 고백 아닙니까? 우리는 보통 간증을 보게 되면 해피엔딩을 기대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살았는데 믿음의 결과가 보이지 않을 때가 있어요. 내 생각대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지 않을 때가 있어요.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까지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온전히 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우상에게 절하지 않는 이 믿음의 단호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의지하는 사람은요, 무서울 것이 없어요. 그에게는 오직 하나님만이 경외의 대상이요 두려움의 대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겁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을 겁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떤 상황이라도 겁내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경외의 대상이요 두려움의 대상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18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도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우리는 때론 하나님께서 내 뜻대로 안 들어주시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믿음이라는 것은요, 주님의 뜻에 전적으로 굴복하는 것입니다. 내 뜻대로 안 되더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님의 뜻에 나를 맡기는 것이야말로 진짜 신앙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 자신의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주기도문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럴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럴 때 진정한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왕의 명령을 거부한 이들은 풀무불에 던져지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상식적으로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된 것이죠. 그들의 몸이 하나도 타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옷도 머리카락도 전혀 그을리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탔던 것은 오로지 밧줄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안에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주님은 그들의 고난 속에 함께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저는 성경을 읽을 때요, 흥미로운 점 하나가 바로 반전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놀라운 반전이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요, 어떤 어려운 문제를 할지라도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아무리 불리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반전을 일으키시고 역전을 일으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이러한 기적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기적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믿음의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성숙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성숙한 기도가 무엇인가요? 바로 오늘 다니엘의 세 친구들의 기도와 같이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이러한 믿음의 자리까지 우리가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는 것입니다. 내 생명을 주님께 맡긴다고 한다면 성경의 말씀과 같이 누구든지 자기의 생명을 얻으려고 하게 되면 잃을 것이요, 주님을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드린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님의 뜻대로 살려고 할 때 때로는 손해가 볼 때도 있죠. 일이 잘 안 풀릴 때도 있습니다. 내 기도가 응답받지 않을 때도 있고 관계가 좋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왜 주님의 뜻대로 내가 살아가는데, 왜 내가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데, 왜 내 삶 가운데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 이런 것들 가운데서 우리의 신앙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필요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선한 열매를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날 세상은요, 그야말로 우상이 팽배한 세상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우리에게 이러한 우상들 가운데 절하라고 회유하고 있습니다. 물질에, 명예에, 권력에 굴복하라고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세상에 굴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르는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와 반전을 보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다니엘의 세 친구들의 믿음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의 기도, 성숙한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말미암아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주시고, 그리고 그런 가운데서 반전과 역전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평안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